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그쪽으로 갔지?
왜 웃어?
아이고야.
어, in인 것 같아.
아웃, 아웃.
아웃이야?
아웃. 아, 내가 언니 이쪽 아까 보겠는데?
아.
계속 하면 돼.
네.
내가 이쪽 교란 작전 해줄게. 나이스.
아,
오.
네. 나이스 빨리.
자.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아우.
<laughs> 아, 줬어?
까비 까비.
아, 와, 묘랭아.
네.
살아났어. 너무 잘해.
아이고.
언니.
우와.
좋아, 좋아. 나이스. 언니. <laughs> 너무 뛰겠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언니야, 멋져.
와, 잘 받았어. 우와. 와, JINA가 잘했다.
어? 너무 낮은 데서 해서 그래.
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유!
언더도 많이 안 해보면.
와, 들어왔어.
Nice! Nice!
와.
와.
나이스! 와.
죄송합니다.
나발, 나발이야.
반만 떨어지는 샷이었어.
아? 아니, 잘했어.
멋지게 쭉 나가야 되는데.
Good shot, good shot. Nice 빨리.
아, 아,
좋았다.
유!
나이스!
와!
짧아.
Nice!
MINA야!
Nice 길, MINA 공 길다.
좋아요. 아, 아깝다.
어머, 어디 갔어?
어머! <laughs> 저기.
언니.
아웃!
아!
와, 나이스.
아, 보고 있는데.
아, 스코어. 잠깐!
와.
아, 미안.
자, 여러분들.
와! 백 주세요.
아, 알아, 눕는다.
어!
우리 가자.
죄송합니다.
아, 연기가 늦었네.
아, 이렇게 바로.
아, 그래?
아, 긴장 진짜 오네.
와.
아, 그냥 가. 부상자 최소화를 위한 샷이었어.
아웃!
아웃이야. 아.
아웃이야?
오!
와.
나이스!
맞았다.
어, 언니 화이팅! 아, 언니 화이팅!
아, 피했는데.
너무 잘 맞았어.
아, 피했는데.
한 번 더 해요. 아! 나이스!
아. 가자.
아, 너무 야.
아, 제 러브만 있어, 그런가.
좋아.
좋아.
아, 씨. 아, 놔둘걸.
아하. 그러니까 여기 왜 소리가 언니?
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
와.
<laughs> 미안해라. 아이고 미안해라.
아, 너무 세게 쳤다.
아비.
가자, 또 써.
미안, 이번엔 끝내줄게.
좋아.
끝내준대, 무섭다.
끝내준 거야. 와, 끝내줬네.
어, 말대로.
Good, good, good. 너.
미나 안 한 것 같아.
나요?
어.
나 금방 한 거 같은데. <laughs> 금방 넘어간다.
어, 언니.
왜 그래?
예, 지나지. 파이팅!
좋아.
오. 나이스! 아, 또. 나이스!
미안. 이거는 미안해.
대박! 언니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네, 잘했어요.
야요. 다 우는 소리? 아, 잠깐만.
오. 우와.
아, 까비. 왜? 언니!
아, 이런.
아.
아이고, 맨.
아! 아. 오, 좋아, 좋아.
어머!
와!
슬프다. 사자로 오는 게야.
좋았다.
아, 미안.
아하! 와! 필살기 썼어.
좋았다.
갑자기 코치님 와가지고 갑자기 마음가짐이 달라져가지고.
야.
좋았어, 좋았어.
어.
이상하다.
나이스!
와!
점점 들어오는 거야. 죄송합니다.
와!
미나 씨. 나이스.
언니!
준비 준비.
네, 찌르다!
나이스. 고무줄 주웠어 바닥에서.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와.
어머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그렇다.
언니! 언니!
좋아 좋아.
언니, 언니. 어, 좋아. 어.
오, 나이스.
이상하네.
와.
너무 잘하는데?
나이스 빨리.
우와.
나이스 빨리. 아, 다 들어. 나이스.
아, 미안.
나이스 빨리. 털을 하라고 털.
그치?
어, 좋아.
나이스.
에이. 가자.
아, 내 무덤 판다.
천천히.
아, 좋아, 벌써.
어머야.
네, 미안.
안 넘어갔어? No head! 뿌렸는데 no head.
러브에서 노헤드까지 갔어.
자, 우리 가자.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
미래, 가자, 가자, 가자.
방심했어.
안 돼, 안 돼.
가자.
안 돼.
이렇게 역전 오는 거야.
이기자, 이기자.
포.
어.
호.
오케이.
호.
야.
어! Nice!
아!
Nice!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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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Nice, nice.
아, 극복했다. No head under로 넣을까 했는데 진짜.
아. 4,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5.
아이고.
네.
아! 나이스! 언니, 준비! 어, 좋아, 좋아, 좋아.
미쳐.
유리 또 지쳤어.
위험해. 와.
기다려! 쳐!
와.
들어왔다! 나이스! 언니! 기다려!
와우, 좋아.
와!
너무 잘했다, 너.
아, 뭔가 공이 희마리가 없는데 되게
너무 잘했다.
없으니까.
쓸데없는 에너지를 너무 매길 수가 없네. 아, 힘들어, 씨.
아,
좋아. 묘랭, 가자.
파이팅! 파이팅! 묘랭이 힘 빠졌다.
아니야. 아니야. 좋아.
나이스!
아, 좋아. 나갔어.
아, 아깝다.
좋아, 좋아.
아, 짧아.
아, 미안.
아, 나이스!
미안. 내가 쳤어야 되는데.
너무 미안.
와, 에이스.
오! 응, 라인 맞았어.
어, good, good, good.
오 하면 집에 갈 거야?
아이고, 미안.
아니면 경기 또 할 거야?
막상 밖으로 안 돼 하고 가야지. 나이스.
좋아. 오,
게임 게임.
오.
네.
타이야 타이 해.
타이 해요, 알겠어.
금방 끝나.
해.
타이 하자.
타이로 할 게임으로 해?
타이로 해 빨리.
네.
타이로 해. 빼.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까비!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언니.
어.
나이스 발리! 예!
너.
아니 왜 거기 왜 애매한 데 서서 구경하고 있어?
저요. 나이스 발리!
어.
나이스 발리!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laughs>
아.
어쭈!
진짜 묘정이 웃는 거 봤어?
여기 서 있었지?
<laughs>
너 묘정이가 잘못했어. 둘이 같은 라인이었잖아.
근데 나 여기 와야 돼.
같은 라인에 있으면은 슛!
둘이 같은 라인 서 있었잖아.
내가 안 들어갈 줄 알고 몸이 굳었어요.
아니 근데 그렇게 맞아 맞아.
네.
근데
아,
아. Good.
나이스 서브.
됐어.
3-3.
내가 이쪽으로 오니.
좋아 좋아.
아, 내가 약간 묘정이 또 갈 것 같긴 했었어.
와. 너무 잘했네. 아, 그래. 이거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쳐야 되는 거지.
쏘리 쏘리. 아, 원래 쳐야지.
대답 안 해도.
그렇게 뛰어갔으면 쳐줘야지.
아, 그러니까.
언니 서브. 아.
아이고, 이걸 망했네. 그러면 6-4. 엣지. 안 된다, 안 된다.
야. 내줄 수 없다. 좋아 좋아 좋아. 침착하게.
근데.
아, 침착하게가 안
아, 잘 쳤어.
수고하셨습니다.
됐네.
아유.
침착하게, 아, 말 떨어지자마자.
다른 분들도 음료수 드시려면 드세요.